신란이라고요? 그러게 돈좀 뜯어냈었어야 되는데. 아야, 그니요 신진? 이 할머니 참, 야 어? 잔소리 심하네. 어 뭐야 오늘인가? 하이하이. 뭐야 이거 또? 大丈夫ですか?아 어, 오, 세큐리티 카드. 오, 작전 성공. 세크리티라뇨?

<웃음> 존나, <웃음> 존나 패는데? 이다 맞지 니 나노하의 도장 난. 그러게요. 달려볼가 숨구 꼽깔로다시 려 줘. 안 돼. 세큐리티가 출동했어. 켁. 도 다야요 되었습니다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처리하면 됩니다. 데나오이외이레나하 나는 용사다. 용사가 들어가지 못할 곳은 없지. 우오라는다 다ろうな. 보통의 경비라면 介護施 아 그러네. 성룡의 조직원들이네. <laughs> 그리고 정직원이랑 계약직 차별 차별네 이렇게 근데 너무 고지고대로 얘기하면은 살려도 살려서 못 돌아가지 않나요? 부스다 대충 모르는 척하면 되는데, 어? 자 가라. 화이야. 오, 씨, 좋아요. 자, 메, 메가 스윙. 뭐야 왜 일어났어 설마 염화칼륨 알고봤더니 비타민C 아니야 어 이미 났어 海外じゃ安楽死や死刑に使われる薬だそれじゃ親父さんは、殺されかけてたのかあの婆さんもこの手口で殺されたのか簡一発だったな安心するのはまだ早いです話をしている時間はどこにいる 됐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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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といっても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いのけど、たけど、よく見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のど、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けど、よくく見たけど、けよく見たけど、よく見たたくたく 아니 얘네는 오미랑 상관없어. 요 독자 노선을 타고 있어. 요이약품으로고스같이 녹여서 하수도에 버려주면 와 씨. 무섭다. 무서워. 아, 얘가 보스겠네요 단챙이들 치울까? 이사장이 마음에 안든다고 칼부터 꺼내네 그냥 어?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 그냥 아이고, 아파, 이 친구 한번 이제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요. <laughs> 자세. 이 커트. o a 자, 얘네들 그냥 극 한, 한 번만 쓰면 뭐. 어, 좀잘 버티는데? 반챙이 셰프들이? 난타! 어이, 도발을 한다고? 그냥 정신못 차리고 너 지금 3대1이야 이 자식아 빠세엥 오만 오천원 아니 근데 이 사장이 15,000원밖에 안 들고 다닌다고? 뭔이 사장이 저래? 카드 쓰나? 오마이 갓. 다뭐 하긴. 용사다. 엑셀오트로진이용스다 페이쓴다고요? 일본인데? 데킹이 소단다. 더라우리의 손에 해방할 때다. キンキューヨーのコードにキリカイタ。トーアガコング。あしたまでその扉ビ開かラキ何だてヤシキータ。キどうしても諦めないのなら

어떻게 해야되는데 그럼 나도 만들어까 어디다 찔러 뭐? 어, 1번 누구로 만들어볼세류회의 회장이다 먼저 본부에 들어가라 그리고 내일 아침 1번에 공신을 개발 아니 아무리 게임이지만 말 같지도 않 소리를 하는지 미쳤나 잊어버려 이건 오레의 시험이다 회장은 가계리다 ああ、ヘッチモルンボね。その会長さんってのは、よほど怖いのか <laughs> <laughs> じゃあ、お前も俺と一緒に行ったほうがいいと思うぜ。<laughs> 俺はお前が何と言おうが会長のところへ行く。でも、俺一人で行ったら。

가끔 너무 스토리가 너무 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 아무튼 뭐성령회로 찾아가는가 본데? 성령회 회장은 성령이냐고요? 그럼 동성회 회장은 동성이냐? 근데 멋있긴 하네, 어. 와,